응, 있어.
저는 아무튼 어머님, 저는 반대하고 싶어요. 저는 찬성을 못 하겠어요.
아, 그래요?
저는 이거를 이 상담에 대해서는 제가 이거 꺾을 수가 없어요, 어머님.
아, 그럼 갖고 있어야 될까요? 아, 그렇군요.
어머님이 관리가 힘들든 뭐 하든 간에.
법 Q를 통해서 매주 수요일 여러분과 만나는 시간 지금 보고 계시고요. 888-8885로 문자 보내주시고 수요일 6시, 7시, 한 7시 반 정도까지 네, 기다려보십시오. 7749 뒷자리 전화가 걸려오면 접니다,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받아주십시오. 어머니, 유튜브 강의 잘 듣고 계시다고요?
네, 네.
네네. 어떤 고민이 있으세요?
아이, 개인주택에서 전 나이가 많아요.
네네.
네, 개인주택에서 오래 살았는데, 에, 저는 아무 데 가서나 이렇게 혼자 독거노인인데, 여기서 오래 살았는데, 그 단독보다 그 좀 아파트로 옮겨서 매도를 하면 어떨까?
네. 네. 네네. 네. 네.
이걸 팔고
아무래도 이제 혼자 계시니까 또 아파트 편하긴 할 것 같기도 해요.
저는 아무 데나 가도 되거든요.
어머니 어디에 지금 거주하고 계세요? 어느 집을 갖고 계세요?
여기 예, 방배동이에요.
응. 방배동에?
방배동이에요, 어머님?
네.
너무 넓다 이게 지금.
이게 주소가 안 써 있죠?
예?
응.
안 써 있어요.
주소 써?
어디쯤인지라도 어머니.
아, 방배동 함지박 사거리 부근이라고
함지박
함지박 사거리?
썼는데요.
쪽이에요.
함지박 사거리.
<laughs>
얼마나 오래 계셨나요?
제가 18년째 있어요.
8년째. 대지가 몇 평이에요?
여기가 카페 골목 입구 쪽인 거죠?
네, 카페, 사이길,
카페 골목은 요쪽이고요.
그치, 그치, 사이길.
사이길.
몇 년이에요, 어머님?
18년 차예요.
8년을 보유하신 거예요?
네네.
대지가 몇 평이죠?
53평이에요.
여기 뭐 대부분 땅이 반듯하잖아요.
예, 반듯한데, 음, 그,
네. 이걸 팔아서 아파트 사고 싶다는 말씀이세요?
아니, 제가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네.
<laughs> 그,
어머니가 원하시는 게 뭐예요?
원하는 게요.
네.
아, 이거를 계속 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 방이 여러 개 있어요. 임대하고 있는데, 그냥 아파트보다는 안 오르는 것 같으니까, 예,
단독이요? 왜 그런 생각하실까?
괜찮아요?
<laughs> 어머님 혹시 본인 거 지금 단독주택 시세 아세요?
아, 이게 좀 오래됐어요. 예,
시세.
하여튼 얼마 전에까지요.
네.
계속 팔으라고 계속 전화가 왔어요.
얼마까지 쳐준다고 하시던가요?
6천 정도.
근데 왜 안 올랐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아파트보다는 10만, 예,
아니죠, 어머님. 아파트보다 더 올랐죠, 사실.
예?
아파트보다 더 올랐죠.
그렇게 안 오르는 거 아닌데요, 이게. 그리고 아파트가 빠질 때 2008년도, 2009년도, 10년도, 11년도, 12년도, 13년도 암흑기에 아파트가 내려갈 때 어머님 단독주택은 안 빠졌었습니다.
근데 네. 네, 그랬어요.
예.
그랬는데 제 생각은 뭐냐면
저는 반대하고 싶어요.
아, 그래요?
저는 기본적으로 뭐 강남이든 어디가 됐든 서울이 서울이라면은 단독주택 팔아서 아파트 사서 웃는 분 많지 않습니다, 어머님.
예.
많지 않아요.
아, 네, 아니, 제가 혼자서 여기서 이제 오래되니까 이 집이 오래됐잖아요.
음,
20, 한 몇 년씩 됐잖아요.
네. 오래된 것 때문에 우리가 처분할 건 아니죠. 왜냐하면 단독주택이 대부분 다 오래됐잖아요.
예, 예. 제가 이거를 신축을 할 여력이 안 되고 하니까 여기다 이제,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머님께서 신축을 안 하시더라도 그 신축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속 노크를 하는 부동산이니까 그걸 팔아서 무언가를 아파트를 간다는 건 저는 좀 말리고 싶고요.
원하시는 분들이 이걸 살려고 이제, 예, 예, 상가를 지려고. 아, 그래요?
어머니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단독주택을 사서 빌라를 지으려고 누가 살려고 하는 거죠?
네.
단독을 사서 부수고 빌라를 사는 거죠. 이거 그냥 풀샷으로 잡아주시면 되는데 단독을 사서 부수고 빌라를 짓죠.
저는 그냥, 예, 예.
그리고 그 옆에 어머니 보시면 방배동의 6구역, 뭐 5구역 이렇게 보시면 빌라를 또 부셔서 아파트를 짓죠.
네.
그럼 잘 보세요.
지금 다 거기 헐고 저 보면은
단독을 사서 빌라를 짓고 빌라를 또 뭐예요? 아파트로 바꾸고 이렇게 바뀌잖아요, 집들이. 아파트를 부셔서 빌라를 지을 수 있습니까?
아니죠.
못하죠. 그러면 빌라를 누가 한 동 사서 다 부시고 단독주택 짓는 거 보셨습니까, 어머님?
예, 빌라를 부셔서 아파트를 짓는데, 아니요.
단독주택은 부수기만 하고 짓지 않는 거잖아요.
음, 네.
귀한 거잖아요. 없어지기만 하잖아요. 공급은 없고 멸시만 시키고 있잖아요.
아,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부동산이 어찌 보면 어머님 이게 일방통행이에요. 단독주택, 빌라, 아파트. 그런데 아파트에서 빌라, 빌라에서 단독으로는 못 가. 귀한 거잖아요, 어머님.
저는 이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생각하기는 이걸 제가 이제 애들한테 제가 가면 상속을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는데 이걸 가지고 복잡하니까 저는 지금 팔아가지고 저쪽, 저는 아무 데나 변두리나 공기 좋은 데 가서 그냥 살고 이쪽에 근방에 이제 아파트 새로 질 때 재건축 들어가는 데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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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배동 이런 데도.
어머님, 그게 쌉니까?
그,
비싸잖아요.
그래도 이걸 팔으면, 응, 있어.
네. 저는 아무튼 어머님, 저는 반대하고 싶어요. 저는 찬성을 못 하겠어요.
아, 그래요?
저는 이거를 이 상담에 대해서는 제가 이거 꺾을 수가 없어요, 어머님.
아, 그럼 갖고 있어야 될까요? 아, 그렇군요.
어머님이 관리가 힘들든 뭐 하든 간에 저의 미션은 사용이 편한가 안 한가는 저는 모르겠고요.
아, 예, 고마워.
돈이 되는가 안 되는가, 어떤 게 더 나한테 재테크적으로 도움이 되는가의 기준으로만 봤을 때는 말입니다.
편리해요. 월세도 좀 나오고, 이제 그렇기는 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머니 아파트 사셔봤자 임대 수익률이 3%가 안 나와요, 지금.
아,
2% 간신히 넘어요. 매매가가 하도 올라서. 그러니까 기대하시는 월세 수익률이 아파트를 가신다 한들 높지 않고 어머님이 매매 시세 대비 지금 보유세를 단독주택이시기 때문에 훨씬 적게 내고 계신 것만 아시면 돼요.
음,
이해가십니까? 무슨 말? 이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어머님.
종부세도 내요, 저거.
네, 어머님이 아파트를 똑같은 금액대의 아파트를 사시는 순간 어머님은 종부세가 엄청나게 늘어나세요.
예. 아,
단독주택이니까 그나마 적게 내시는 것만 아시면 돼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 저는 이걸 파는 것은 개인적으로 동의할 수가 없다.
네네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답변 드리고 싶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절대 팔지 마세요, 어머니.
네, 잘 듣고 공부하겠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단독은 함부로 팔면 안 돼.
10년 전에 김포의 아파트 매수해서 거주 중이시라고요.
네, 운양동 대림아파트 분양받아서 거주 중이에요. 네.
근데 이제 오랫동안 거주를 하셨으니까 이제 뭔가 좀 약간 다른 대안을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그 얘기를 좀 들려주십시오. 저희 유선영 이사님 나와 계시거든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고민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지금 김포에 있는 아파트를 갖고 계시다는 거죠?
네, 마음고생 많이 했죠.
네. 아, 마음고생이 많으셨어요?
<laughs> 네. 네네.
아파트가 정확히 이름이 뭐 어떻게 되나요?
아, 대림 이편한 세상이에요?
아, 대림 이편한 세상.
네네.
아, 거기를 지금 갖고 계시는 거고 실거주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실거주하고 있습니다.
네, 화면 좀 띄워주세요.
네.
네. 지금 여기를 갖고 계시는 상황이신데, 실거주하고 있는데 이 아파트를 팔고 가시려는 이유가 투자 고민 때문에 그러시는 건가요?
네네. 예, 투자 목적이 커요. 내년 3월에 저희가 주재원으로 한 3년 정도 외국에 나갈 것 같아서요.
아, 네네.
그래서 한국에, 서울에, 그래서 위치 상관없이 집을 하나 갭으로 사놓고 가려고 해요.
네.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 지금 갭 투자를 했다가 나중에 다시 입주를 하실 건가요?
그때 돌아와서 뭐 안 되면 월세라도 살 각오로 하고 있습니다.
아, 자, 지금 혹시 여기를 이제 갈아타기 하시면서 매수할 아파트 보신 거 있으세요?
<laughs> 네. 네. 네.
네, 송파구 쪽에 저희 지금 가능한 금액이 한 7억 원 선이라서 여기 매도하고 저희가 지금 대출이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7억 원 선으로 알아본 것이 수서 17평 갭으로 매수 말씀입니다.
네. 아, 수서. 네. 수서.
예. 하고 송파구 쪽에 일부 이제 가락동 쪽에 그 재개발 아파트 알아봤습니다.
네. 네. 아, 재건축.
<laughs> 네, 재건축이죠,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요? 네. 네, 재건축.
재건축.
네, 어떤 거 보셨어요?
네네.
재건축이 지금 금액이 맞는 게 없으실 텐데.
가락 아, 아직 조금 남긴 했는데 문정시영하고요. 뭐 가락 유룡하고 뭐 그 정도 알아봤어요.
네. 아, 문정시영은 지금 재건축이 아니라 리모델링이죠.
네, 네. 아, 네.
리모델링이고 약간 달라요.
네네. 네.
리모델링은 이제 그냥 그 뼈대를 남겨놓은 채로 이제 그 새로 이렇게 건물을 다시 짓는 방식이고요. 이제 미룸 같은 건 이제 재건축을 할 수가 있는 것인데, 자, 그러면은 우리 지금 그 구독자님 지금 이거를 팔아서 갈 아파트가 어디가 좋을까가 궁금하신 거예요?
네네. 네네.
아니면 이걸 팔아도 될지가 궁금하신 거예요?
아, 사실은 지금 아시다시피 여기가 <laughs> 매물이 그 GTX 때문에 잠긴 상태라서 지금 사실 급매로 예, 한 7억 8천까지 갔다가 지금 한 6억 8천, 1억을 내려야 되는 이슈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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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매도 시기와 <laughs> 지금 갭투자하기 괜찮을지 그 두 가지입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가 물건을 갖고 있을 때, 이 물건이 좋은 시기에 팔리면 참 좋은데 시기를 조금 이제 어떻게 타이밍이 안 맞아지면 매도가 참 어려운 부분은 있어요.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저는 만약에 매도를 하신다면 지금 당장 안 되더라도 조금 매도하시고 옮겨가시는 거에 대해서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좀 명확한 방향성이 나와야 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수서로 가실 거라고 하면 거기는 지금 작은 평수밖에 안 될 거 아니에요.
예, 17평이요. 네.
그쵸? 그러면 그 작은 평수에 입주를 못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나중에 그냥 뭐 다른 곳에서 세를 살면서 그냥 보유하면서 가져가실 생각이신 거예요?
네네. 투자 목적으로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요. 네.
자, 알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님이 조금 생각을 좀 많이 바꾸실 필요가 있어요.
네. 아, 네.
네, 어떻게 바꾸는 거냐면 뭐냐면요.
<laughs> 네.
일단은 지금 내가 갭으로 뭔가 투자를 하겠다고 하면은요.
네.
좀 더 투자성이 강한 물건을, 그러니까 확실한 투자로 가는 게 좋아요.
어, 네.
그러니까 지금 비슷한 아파트 가격대에서 한 2, 3억, 1, 2억 더 보태면 갈 수 있는 아파트를 보시면 이거는 그냥 내가 실거주 갈아타기용으로 접근하신 게 나은 것이지 갭 투자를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아, 네. 그럼 강서구나 그쪽으로 뭐, 맞는 대로.
뭐 방향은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가신다면 지금 생각나는 거는 뭐 이제 강서에 있는 뭐 한강타운이라든가 이런 비슷한 가격대에 좀 움직이면서 30평대로 가시면 되잖아요.
아, 네. 네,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갭으로 뭐 한 6억대 이런 걸 아파트를 내가 매입을 해서 투자로 가져가시겠다라면 투자성에 더 확실하게 올인하시는 방향이 좋고요.
네네, 맞아요. 네. <laughs> 네네.
좋고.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약간 예를 들어서 한 6억에서 7억, 우리 아파트 지금 이 7억대 금액을 다 쓰지는 않으실 것 같긴 한데 얼마로 투자금을 잡으신 건데요?
아, 지금 여윳돈이 한 1억 5천 정도는 있어서 7억은 다 쓸 수 있는 상황이에요.
아, 네. 아, 7억을 다 투자 갭으로 쓸 수 있다고요?
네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좋아하는 마포, 뭐 성동구 이런 곳에서도 충분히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네네네. 아, 네.
다만 덩치가 이제 커지는 거죠.
네.
음.
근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 명확한 목적이 필요한 건데, 만약에 내가 5억을 굴려서 내 눈덩이를 5억짜리 눈덩이를 굴리면 5억짜리 눈덩이랑 10억짜리 눈덩이를 굴리면 어디에 더 눈이 많이 붙겠어요?
아, 네. 네네. 네.
그죠?
어, 네네네.
그죠? 10억짜리 눈덩이에 돈이 더 많이 붙겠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갭 투자를 한다고 하면 그 덩치 사이즈를 우리 고려해서 그냥 좋은 거 하시는 게 더 좋은 거예요.
네. 네.
확실한 물건을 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
음.
아니면 아까 앞에서 우리가 잠깐 얘기 나눴지만 뭐 재개발이라든가 이렇게 확실한 투기성이 있는 걸로 가셔야지 성과를 보는 것이지, 그냥 비슷한
음.
아,
아파트에서 약간만 보태서 갈 수 있는, 그러니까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네네.
그런데 지금 이제 우리 구독자님 마음, 네.
저 위치가 일단 강남이고 송파니까 <laughs> 그 생각만 한 것 같아요.
아, <laughs> 자, 그런데 보세요.
<laughs> 네.
그런데 그게 막상 우리 지금 아파트, 우리 지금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상승률이 뭐 한 3년 동안 거의 60% 육박하거든요.
네. 네네.
안 오른 게 아니에요.
그런가요?
강남에 있는 아파트들이 다 60%까지 올라가는 아파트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laughs> 네.
실제적으로는요. 다만 그 물건의 차이, 그러니까 금액, 원래 갖고 있는 금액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아예 좀 확실하게 투자로 가겠다고 하면 내가 지금 뭐 5억짜리를 사서 뭐 8억이 됐다 이게 아니라 내가 한 12억짜리를 사서 더 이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똑같더라도 불려가는 힘이 더 큰 거를 잡으시던가 확실하게, 아니면 내가 그냥 실거주도 안정적으로 챙겨갈 수 있는 아파트로 조금만 금액을 덧붙여서 들어가시는 방법을 하시거나 이렇게 둘 중에 명확한 색깔이 나와야 돼요.
음, 음. 아, 네네. 아, 네.
그쵸? 그러니까 지금 애매한 거예요. 나는 좀 약간 겁은 나는 거죠.
음,
왜냐하면 금액을 너무 높은 거 하시긴 부담스러우시니까 투자가.
네네.
그러니까 이제 비슷한 금액대를 찾아가시다 보니까 그런 분 <laughs> 지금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어떻게 말씀드리고 싶냐면 정확하게 색깔을 잡자.
네.
네, 내가 투자로 가져가겠다.
네네.
7억을 갭으로 쓰겠다 하면 지금 추천드릴 수 있는 자리가 되게 많습니다. 마포에도 있고 성동구에 도심권에도 지금, 왜냐하면 전세가율이 높은 물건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 자금을 생각보다 적게 들이면서 좋은 자리를 선택할 수 있죠.
음, 네네.
그죠? 안정적으로. 그렇게 가시는 방법과, 아니면 우리 금액대 맞춰서 지금 여기서 조금 더 서울 쪽으로 가까이 들어오는 자리, 서울로 들어오시는 자리 중에서 금액에 맞는 물건을 매수하시는 방법 두 가지 중에 선택하시면 돼요.
아, 네네. 네. 네네. 아, 네.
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많은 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데, 그러니까 그 물건이 그 상승률만 비교했을 때는 결코 우리 서울에서 뭐 좋아하시는 자리만 잘 오르는 건 아닙니다. 의외로 많이 오른 아파트들 중에 보면은 정말 알뜰살뜰한 아파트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비용 갖고 있는 금액이 적다고 해서 좌절하실 필요도 절대 없고요.
아, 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내에서 좋은 선택지가 굉장히 많다라는 걸 우리가 좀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방향을 좀 정확히 잡으시는 게 좋겠고, 저라면은 지금 투자로 몇 년 잠깐 들고 있다가 뭐 나중에 솔직히 비과세 못 받는 단점은 있을 수 있어요.
네. 네네.
내가 가진 자금에 비해서 무거운 주택을 선택하게 되면 이제 그 실거주에 대한 부담이 생기잖아요.
네네.
뭐 14억짜리 아파트를 덜컥 사면 입주는 좀 못할 수 있다라는 단점은 있죠.
네네.
그렇죠?
네네네.
하지만 내가 그걸로 좀 제대로 된 좋은 입지에 있는 물건을 한번 가져가 보겠다라는 생각이라면 그렇게 가시는 것이고, 그게 아니라 언젠가 우리 이제 가족이 다시 입주를 해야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우리 금액대에서 조금만 더 욕심을 내서 한 9억대 이렇게 아파트를 매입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거든요. 9억에서 10억 정도로. 네, 네, 그 방법으로 방향을 찾으시는 게 맞겠다.
아, 네네.
명확히 색깔을 하자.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애매한 물건은 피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리고 나중에 비교해 보시면은요, 이제 17평, 18평 이렇게 작은 아파트, 막 20평대 아파트하고 가격이 만약에 똑같이 뭐 한 9억대, 10억대다 이러면은 지금 상승률은 다 비슷비슷하게 나오거나 더 적게 나오기도 해요.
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우리가 뭐 이름이 달린 타이틀이 뭐라는 거에 너무 많이 거기에 집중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좋은 선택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반가웠어요.
네.
네.
예,
저희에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예비 신혼부부시라고요.
예, 맞습니다.
아, 결혼 미리 축하드리고 어떤 고민이 있으세요?
예. 아, 제가 작년 하반기에 아파트를 매수했는데, 요게 좀 앞으로 신도시도 생기고 그래가지고 좀 전망이나 좀, 뭐 미래지만 매도 시기 이런 걸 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어요.
네. 네. 어디에 아파트를 매수를 하셨을까요?
광명 사거리역의 한진 아파트거든요.
광명사거리 한진아파트.
예,
작년에 매수를 하셨는데 앞으로의 전망 궁금하시다고.
네.
여기 신혼집이 되는 건가요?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전세 끼고 일단 매수를 했는데요.
네.
이 신도시 발표도 광명 쪽이 나고, 아, 앞으로 이제 그런 전망, 광명 쪽의 전망이 좀 궁금해가지고.
네네. 알겠습니다. 광명으로 한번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김규진 이사님 바꿔드릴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광명사거리역에 지금 광명
네.
한진.
한진타운 요 아파트 매수를 하셨다고요?
예, 맞습니다.
네, 몇 평형대 매수하셨어요?
23평형이요.
23평형대. 지금 그러면은 지금 들어가서 거주를 하고 계신가요?
아, 전세 낀 매물로 샀거든요.
네, 아, 입주는 나중에 이제 생각하고 계신 거세요?
예,
아, 그러시고, 뭐, 원래 무주택이시다가 이제 1주택을 매수하신 거네요, 그러면.
예, 맞습니다.
네. 자, 일단 뭐, 아마 지금 이제 처음 주택을 매수하시고, 굉장히, <laughs> 이게 잘한 건가? 뭐 많이 또 불안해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예,
네.
네.
아주 잘 하셨다.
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
오.
네, 그래서, 언제 매수하셨다고요?
<laughs>
작년 11월쯤, 예.
아, 작년에. 아, 네, 너무 늦지 않게 잘 결정하신 것 같고요.
작년 말쯤. 음. 음.
저는 뭐 아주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오호.
네, 그래서 잘 매수하셨고, 사실은 뭐 이런 부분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이유가. 음.
이게 우리 이제 이 광명 한진타운 아파트가
음.
네,
뭐 그 당시에 이제 선택하실 수 있는 초이스 중에서 뭐 가장 베스트 초이스는 아닐 수는 있어요.
네,
음.
예,
가장 베스트 초이스는 아니실 수 있겠지만 사실 이 아파트의 어떤 미래 전망을 우리가 생각해 보자고 하면
네,
네.
사실 전혀 어둡지 않습니다.
어.
그죠?
음.
그래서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우리 아파트가 여기 이제 이렇게 위치해 있고 바로 인근에 이제 광명 사거리역이 있고, 사실 이 지역은 이 아파트가 유명한 게 아니잖아요.
음.
그죠? 네, 이 아파트가 유명한 게 아니라 그 주변이 훨씬 더 유명하죠.
네.
그죠?
<laughs>
뉴타운이요.
네, 그렇죠.
네.
이 주변이 이제 다 광명 뉴타운이고 이제 신축 대단지 아파트들이 뭐 계속해서 들어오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그러면 이 신축 대단지 아파트들이 이렇게 들어올 때, 여기 뉴타운이니까 여기 이제 신축 대단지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입주를 할 텐데, 이런 대단지 아파트들이 입주를 할 때 요거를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조금 부정적으로 생각하신다는 게 사실은 이 입주 물량이 많아지니까 우리 아파트의 어떤 뭐 전세가도 낮아지고 이제
어,
음.
매매가가 뭐 떨어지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전혀 그건 이제 반대로 생각을 하시는 거죠, 사실은.
어.
자, 왜냐하면 이게 사실 지역의 어떤 발전의 관점에서 생각해 봤을 때
아,
네.
네,
이 지금까지는 이 광명 사거리역 인근이 뭐 재개발 사업을 진행해야 될 정도로 사실은 굉장히 열악한 상황이었잖아요.
음. 많이 노후됐죠.
그죠? 많이 노후된 상황이었습니다.
낙후되고.
그래서 이게 사실 지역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신도시가 들어오고 신축 대단지 아파트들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주거 환경이 개선되는 게 훨씬 더 플러스 요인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사실은 요거는 그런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셔야지
아,
네.
요거를 이제 부정적으로 해석을 하시면 안 되고요.
네,
음.
사실은 요거는 이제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지역 자체에 기본적인 어떤 실수요 자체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네. 음.
네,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리면 비슷한 사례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겠죠, 사실은. 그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런 사례, 이런 곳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디가 있을까요?
저쪽으로 가볼까요? 마포 쪽으로 가볼까요? 마포 쪽.
여기도 아파트 정말 많잖아요.
자, 아파트가 많은데, 자, 마포 쪽으로 가시게 되면, 물론 뭐 입지적으로 사실 마포랑 광명을 제가 비교를 하자는 건 아니에요.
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이제 시청자분도 오해를 하진 마시고요.
음.
자, 이런 애매한 연식의 아파트의 가격이 주변의 신축 대단지 아파트의 입주로 인해서 어떻게 영향을 받았느냐, 이런 부분들을
음. 어.
아,
우리가 한번 점검을 해보자는 차원에서, 그렇죠, 보자는 겁니다.
마포의 선례를 한번 보자는 거죠? 네.
자, 충분히 그런 비슷한 유사점을 찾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면 마포로 가시면 뭐 염리동 상록 아파트, 이런 아파트 한번 볼까요?
네. 음. 음.
자, 이 아파트 보시면 이제 25년 차 아파트고요.
아, 네.
굉장히 오래됐죠. 근데 그 주변에는 지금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라든지 그 바로 위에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는 이제 30평대가 뭐 20억을 찍었단 말이죠.
네. 신축 많죠.
아,
자, 이런 신축 아파트, 대단지 아파트들이 들어옴으로 해서 이 염리 상록 아파트는 가격이 많이 하락했느냐?
음.
전혀 그렇지 않죠, 당연히. 그죠?
음.
지금 25평형대 기준으로 봤을 때 뭐 굉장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
오, 네.
그렇죠?
어,
기존에 원래 뭐 27년도만 해도 4억 정도 하던 아파트가 지금은 25평형 기준으로 9억이에요. 네.
음.
아,
물론 이런 우리가 한진타운이 <laughs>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래도.
네, 아까 이제 채팅에서 말씀하셨지만 많이 올랐습니다. 올랐지만 전망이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
어, 어. 음.
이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아마 이해하실 거예요. 그리고 자, 이런 아파트도 예를 들 수가 있고 또 뭐 비슷한 유형으로는 저희 신길 뉴타운 쪽도 뭐 가볼 수 있을 것
아,
예,
같아요.
네.
같은 7호선 라인이고, 그죠?
네.
예,
7호선 라인을 보시면은 7호선 라인에서 신풍역 일대 이제 신길 뉴타운에 새 아파트들 많이 들어왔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신길 뉴타운, 뭐 하나 꿈의 그린 이런 아파트는 원래 기존부터 있던 아파트였단 말이죠.
음. 음. 네.
이제 14년 차 됐으니까 아까 그 아파트보다는 사실 좀 연식이 젊습니다만 이런 아파트들도 옆에 이제 신축 대단지 아파트가 많이 들어왔어요.
음. 음. 음.
자, 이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금액대를 보시면은 32평 기준으로 했을 때 전체 기간별로 보시면 자, 2017년도에 5억 하던 아파트가 지금은 11억이 넘는 뭐 이런 금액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네.
물론 제가 너무 극단적인 예를 들어드리는 걸 수도 있겠지만 이게
네.
네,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를 잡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건 이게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 인근 지역의 어떤 주거환경 개선 그리고 신축 대단지 아파트가 시세를 끌어주면서 우리 한진타운 역시 가격이 지금보다 상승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얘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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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향후 전망을 나쁘게 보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물론 자, 이런 말씀은 드려야겠죠. 이게 사실은 큰 전제가 하나 깔려 있어요.
어떤?
어떤,
계속 오른다는 전제가 깔려 있죠, 사실.
아.
그죠?
아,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만약에 이 중장기적으로 보셨을 때 전체적인 시장의 조정이 오면, 뭐 지금 조정이 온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조정이 왔을 때는 이건 뭐 누구도 불가항력적인 부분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사실 이 아파트에 입주하셔서 그 다음 장을 기다리시는 뭐 이런 장기적인 투자가 되실 수도 있겠지만
음.
네,
이제 뭐 단기에서 한 중기 정도로 보셨을 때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다.
네.
당장에 어떤 하락장이 예상되지는 않으니까요.
<laughs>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음.
네,
신혼집으로 선택을 하셨으니까 조금 중기적으로 대응하시면서 입주하셔서 뭐 2년 거주하시고 그 다음에 스텝을 또 밟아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좀
네, 네.
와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작이 좋은데요? 그쵸?
네.
아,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잘 매수하셨고요.
<laughs>
지금 뭐 근무 중에 받으셔가지고
음.
예.
예, 많이 뭐 긴장하셨던 것 같은데, 예, 다시 저기 회의실에서 나가셔서
<laughs> 처음 받으실 때와 지금 이 음색이 전혀 달라지셨어요.
네. 네. 아, 네. 열심히 근무하시면 되겠습니다. 야근이 즐거우실 것 같습니다.
아, 매주 문자를 보냈거든요, 제가.
네네.
아,
아, 그러셨어요.
예, 한번
네.
그러셨구나.
받아보는 게
네네네.
네, 이렇게 또 전화가 통화가 되네요.
너무,
그쵸? 자꾸 보내다 보니까.
아, 예. 아, 일을 열심히 하니까 이런 또 보상이 또 <laughs> 있는 건지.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결혼도 축하드리고 매수도 축하드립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두 분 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건강하세요. 반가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청해부터 의미가 없어 사실. 못 살아나 이게. 다 끝나요. 뭐 돈 5천 1억 올리는 건 순식간이고 지금 호가가 장난이 아니게 올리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이.
네.
도서 후원, 난치병 어린이 후원 도서죠. 누나가 되었어요. 정말 마음이 너무나도 따뜻해지는 그런 책입니다. 어린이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이 세상, 여러분, 15,000원 상당의 도서거든요. 좋은 책도 받아보시고 따뜻한 마음도 전하는 도서 후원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